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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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대잭팟입니다. 네, 오이, 집 앞에서 천 넘는 깜지곰 처음 봤어요. 신기하네. 네, 그레이트 잭팟인가 그레이트 맞춰주고 설마 백 퍼센트 아니겠지? 저는 백 퍼센트에 목이 말랐죠. 백 퍼센트 중에 제일 좋은 게 샤미드인데 샤미드가 망했죠. 네. 오늘 기분이 좋네요. 네. 아, 일단 경이롭죠. 대박. 경이. 아, 진화되면 경이해야지. 바로 진화합니다. 과연 씨피가 몇이나 될까요? 뭐야? 응? 뭐지? 얘 왜 이래? 네, 망했지만 괜찮습니다. 인파이트에 링곰 이천오백이 나왔네요. 개꿀. <laughs> 왜 진화하는 게 안 뜨지? 이거 오류 심한데요? 이거 리포트 해야겠네. 와, 링곰 이천오백이에요? 일단 스킬 바꾸자. 음, 뭘로 바꾸지? 머신. 바꾸면 뭐가 되지? 오, 좋아. 격투 나왔습니다. 물론 카운터 인파이트. 링곰 이천오백이 나왔네요. 물론 쓸데는 없지만요. 이미 격투는 네, 하리몽조차. 어? 응? 늦까? 아무튼 이렇게 해서 얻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이만 뿅.